케이케이케이단을 무력화시킨 흑인 음악가, R&B 및 블루스 음악가 대릴 데이비스. 대릴 데이비스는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할 뿐만 아니라 또 그렇게 행동한다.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과감하게 행동으로 옮겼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그로 인해 미국 메릴랜드주의 인종차별 조직인 큐클럭스 클랜이 완전히 해체된 것이다. 대릴 데이비스는 그의 경력 전반에 걸쳐 머디 워터스 밴드, 척 베리, 그리고 리틀 리차드와 같은 유명인과 함께 연주한 재능 있는 음악가이다. 천구백팔십삼 년 그는 자신의 콘서트에서 자신이 그 공간에 있는 유일한 유색 인종이라는 사실을 발견했다. 이때가 그의 특별한 이야기가 시작된 저녁이었다. 케이케이케이 단과의 만남. 저는 아직도 그날 저녁을 잘 기억합니다. 콘서트가 끝난 후 한 남자가 저에게 다가와서 흑인이 로큰롤의 전설인 제리 리 루이스처럼 이렇게 피아노를 멋지게 연주하는 것을 난생 처음 들어봤다고 말하더군요. 흥미로웠습니다. 그는 제리 리가 모든 것을 흑인들에게서 배웠다는 것을 모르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에게 제리 리와 수년 동안 잘 알고 지내는 사이라고 말했죠. 처음에 그는 내 말을 믿지 않았지만 나중에는 술 한잔 같이 하자고 초대했어요. 그리고 저에게 고백하기를 아직 한 번도 흑인과 함께 한 테이블에 앉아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는 케이케이케이단에 속해 있기 때문이었죠. 이 지점에서 다른 유색인종이라면 아마 대화를 끝냈겠지만 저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저는 그 남자에게 호감이 갔고 우리는 같은 음악을 좋아했죠. 이렇게 오랜 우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인종차별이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관심이 있었고 우리는 그 주제에 관해 자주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그에게 그의 클랜 리더와 만나게 해달라고 요청했죠. 처음에 그는 주저했고 그들이 나를 죽일까봐 두려워했어요. 하지만 마침내 그는 저에게 메릴랜드 클랜의 리더인 로저 켈리의 전화번호를 알려주었습니다. 두려운 상대를 만나다. 제 비서는 클랜에 관한 책을 쓴다는 핑계로 로저 켈리와의 인터뷰를 주선했습니다. 그녀는 제가 흑인이라는 사실을 언급하지 않았죠. 켈리는 저를 만났을 때 얼어붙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리에 앉더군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 사람이 꽤 무서웠고 그 사람도 매우 긴장했습니다. 하지만 대화를 하면서 우리는 공통점이 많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를 구분짓는 유일한 것은 인종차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점에서도 저는 그의 눈높이에 맞추어 토론에 참여했어요. 저는 그를 인간으로서 이해하고 싶었고 그를 공격하거나 그의 마음을 바꾸려 하지 않았죠.
켈리가 이미 성경에도 백인과 흑인이 분리되어야 한다고 나와 있다고 말했을 때 저는 가방에서 성경을 꺼내 어디에서 그것을 읽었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저에게 보여줄 수 없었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내용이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는 그에게 예수님께서 우리가 원수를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부분을 보여주었습니다. 대화가 끝날 무렵 우리는 서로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서로를 두려워했을 뿐이었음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두려움은 증오를 키웁니다. 그리고 증오는 폭력으로 변합니다. 생각이 어떻게 힘을 잃어버리는가? 로저 켈리와 저 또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만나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를 통해 저는 케이케이케이단의 다른 회원들도 만났고 종종 그들의 파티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의 많은 유색 인종 친구들이 이에 대해 분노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시고 명령하신 것처럼 클랜 회원들을 사랑으로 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확인하게 된 것은 클랜 회원들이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검증 없이 그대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한 번은 누군가가 모든 흑인은 폭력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크게 웃으며 여기에서 누가 누구를 위협하고 죽인단 말이냐고 물었습니다. 제 말은 저는 뼛속까지 흑인이지만 누군가를 강도질하거나 죽인 적은 한 번도 없다는 것이었죠. 잠시 후 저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백인이 연쇄살인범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아니면 저에게 어떤 흑인 연쇄살인범 이름을 말해 주실 수 있나요? 당신 자신도 이 유전자를 지니고 있고 당신은 그것에 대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자 그는 자신의 편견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또 한 번은 어떤 사람이 저에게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그렇다면 왜 십자가를 불태우는지 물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그 길을 밝혀주려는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에 대해 저는 제 성경에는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시며 그분이 나의 길을 밝히시는 것이지 그 반대가 아니라고 나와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그는 제가 옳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케이케이케이단이 어떻게 무너졌는가? 잘 아는 사람을 미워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우리의 우정이 깊어질수록 회원들의 세계관은 점점 더 흔들렸습니다. 점점 더 많은 클랜 친구들이 더 이상 인종차별주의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죠. 그들은 탈퇴했고 일부는 저에게 그들의 가운을 선물했습니다. 어느 시점에 제 옷장엔 스물네 벌 이상의 가운이 모였고 메릴랜드의 클랜은 무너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그렇게 해야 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행동을 용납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러나 가운이나 겉면 뒤에 있는 사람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만나 인종차별주의자나 이슬람주의자들에 대한 반감을 부추긴다면 이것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저도 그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상대방 중 한 명을 초대하고 그를 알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 또한 다른 생각을 표명했던 사람들일 뿐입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언제나 예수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옮길 준비가 되어 있고 싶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